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용라, 오늘은 와우님 몰카 할 건데요.
아니 아니 아니요.
아야, 몰카 할 건데 지금 해보겠습니다.
야야야야야.
확대, 확대, 확대했습니다. 아, 극혐인데? <laughs> 네 얼굴 싹 극혐.
야, 와우야! 와우야, 와우야.
오, 오, 여러분 진짜 몰카 조심해야 돼.
잠시 일로 와봐. 나랑 얘기를 하자.
어휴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와우야? 나랑 얘기를 하자. 혹시 모르니까 너 폰을 가져가.
어휴,
이리 가. 그래.
여기 있다. 대화사기.
아,
네.
내가 내가 잠깐 저쪽에
궁뎅이. 궁뎅이.
그리고 그리하여 와우는 죽었다고 한다.
삐삐님 승! 지금 왜 저?
남기지? 팡! 아니, 누구야? 이. 어, 내 엉덩이를.
찡. 네, 내일 다시 보겠습니다.